자, 이제 유비가 끝날 것 같고 장사 또한 제가 먹을 것 같죠? 장사 제가 먹, 먹는 거 뭐 사실 기정사실화겠죠. 음. 아주 못 도망가게, 꼼짝 못하게 묶어놓을 거야. 야, 화살 뭐 이렇게 많이. 염용절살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다섯 마리 용이 한 집에. 아빠 용은 뚱뚱해, 엄마 용은 뚱뚱해, 애기 용은 뚱뚱해. 어이구 어이구 디엔에이 그렇지. 오네 홍장 냠. 빠라밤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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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쓸 거 없나? 뭐 알아서 죽겠지 뭐. 담웅 담웅 못 쓸 거야. 넌 못 쓸 거야. 그래, 담웅 잘가. 음, 잘가. 벼룩이지. 추 입술 위에 추 맹호가 고추. 나 맹호 적을 살려두지 않는다. 용맹한 호랑이란 뜻이 있어. 웅, 웅, 레알, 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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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덤벼. 요번 덤벼. 나는 신기나무를 쓸 거야. 그러니까 깝치지 말아줄래? 포! 포! 빠라밤빰빰 빠라밤빰 빠라밤빰 빠라밤빰빰. 어떠신가? 안녕히 가시게. 어떠신가? 껄껄껄. 이렇게 성 하나를 획득했다. 적벽. 부인한테 맞아볼래? 부인한테 한 대 맞아볼래? 몽록이한테 한 대 맞아볼래? 몽록이한테 한 대 맞아볼래? 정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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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보. 우리 몽록이한테 한 대 맞아볼래? 느느느느느느. 나나나나. 빙주금봉, 빙주금봉. 우리 목록이한테 한 대 맞아보는 거야. 오! 오! 딩딩 드드드딩 드드드딩 드딩딩딩딩딩. 오! 오! 드드딩딩딩딩 드드딩 딩딩딩딩 딩. 도도도도도도돈돈. 오! 오! 병력이 다 죽어버렸구나.
맞다이 승리. 정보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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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아! 정보야, 실화니? 도망친 거? 야, 씨, 정보야, 너 실화야? 어? 도망치는 거 지금? 어? 꽁지 빠지게? 아, 모냥 빠지게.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. 아, 아휴. 자, 이제 유비가 마지막이에요. 유비를 처단해보아요. 유비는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다 제 아우로 만들겠습니다. 뭐가 있네요. 음, 신면 매복이기 때문에 허왕으로 좁히겠습니다. 덤비세요. 좁혀드리겠습니다. 덤벼라 유파야. 개 발라줄게. 아군까지 죽이는 쓰레기 같은 걸 했네요. 가자, 나의 병력들아. 유파를 썰어버리자. 유파, 너는 파입니까? <clears throat> 어, 어, 어. 누가 죽었을지 모르겠네요. 신갱 안무 한 대 맞고 정신 좀 차리세요. 정신 못 차렸죠? 어떡하지? 퇴각 커맨드가 없어서 퇴각을 할 수가 없구나. 에이그, 이적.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.